얼굴을 만져보고 해라.
아이고, 보자, 보자. 엠마.
앞으로 딱 해갖고 만져봐라. 좀 전에 내처럼.
어? 이렇게, 이렇게.
돌려가지고 얼굴만 딱 잡아.
보자, 엠마, 얼굴. 잘생겼네.
귀 딱 얼굴 받쳐가지고 귀 잡고 이래서 담아봐라.
이렇게, 어떻게, 이렇게. 이렇게.
양쪽에 턱을 받쳐. 목이 안 쫄리게.
엠마, 이리 와봐라. 이거 잘 못하겠다.
한 손으로 다리 두 개 잡고 머리를 쓰다듬어.
엠마, 축축하다, 발바닥. <laughs> 오줌 밟아자. <laughs> 와, 시기. <laughs> 니 어제 좀 닦자. 너무 축축하다. <laughs> 엠마, 너 되게 잘생겼네, 가까이서 보니까. 영상에서 볼 때는 귀엽던데 되게 잘생겼네. 어? 눈도 파랗고 되게 예쁘다, 네. 아, 시기. 발발 축축하다니까. <laughs> 야! 엠마! 엠마!
그래 얼굴 만져봐라. 그래 좀 전처럼 내가 귀를 만지죠.
야! 야!